오랫동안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철원 DMZ 생태평화공원입니다. 가을빛으로 물들어가는 용양보 생태길, 천연기념물 두루미의 서식지가 있는 천혜의 생태 관광지입니다.
넓은 평화와 전쟁의 상혼이 함께 공존해 있는 지역입니다. 저희는 세계인의 주목이 집중되는 그런 관광 상품으로 개발할 계획입니다.
올해는 남북 평화 분위기에 발맞춰 사상 처음으로 DMZ 평화지역 투어 기간이 운영됐습니다. 평소 일반인 출입이 제한되는 고성 금강산 전망대와 철원 노동당사, 양구 두타연 등 평화지역 5개 시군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여행의 테마는 기존 안보 관광이 아닌 DMZ 65년의 역사와 생태, 문화였습니다. 강원도는 DMZ 일대에서 한반도 생태평화 관광벨트를 조성 중입니다. 철원 궁예 태봉국 테마파크와 화천 백암산 남북물길 조망지구 사업 등에 2020년까지 880억 원을 투입합니다.
과거 그 안보 관광이었던 DMZ 관광의 개념도 이제는 한반도 생태 평화 관광과 역사문화 관광으로 변화되어 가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군부대와 관련된 복잡한 관광지 출입 절차 등은 DMZ 평화 관광 활성화를 위해 해결해야 할 최우선 과제입니다. KBS 뉴스 이승종입니다.